아유, 공기 옆에 가격.
일어나서.
와.
사인하고.
와.
선생님 완전 짱인데요?
색감 짱이다. 역시.
와.
와, 카드 지갑도 이렇게 해서 파시는구나.
와, 진짜 멋있다.
색깔이 너무 예쁘다.
진짜 전문가 같아.
이걸 라스트를 일부러 옷을 깎으신 거예요? 색깔로.
가죽 아니야? 가죽. 가죽 되는 거 같은데? 라스트 맞추기 이거 꼭 실험을 하던데 안 맞추고. 갑자기 머리가 아파.
지금 뭐 하고 있어서 개인의 실력이
맞아요, 저도.
진성 씨. 좋은 일 많지
이런 거 블로그 내가 신고 싶다. 와, 스니커즈다.
있거든. 그 가격 보고 가격 확인.
성공한 사람의 삶이란 이런 것이죠. 성공한 사람의 삶의 모습인 것 같아요.
왜 그래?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응.
빛이 완전 신기하고.
나는 스니커즈가 너무 예쁘다.
아니 저 공간 프레시.
해주고 싶다.
어디? 가격 다 저도.
네. 거기 있으면 밥맛이 없어요. 배고프지가 않아요.
진짜요? 헐. 이런 불공 같은 옷 입고 왔는데. 헐 진짜. 선생님 저 여기 고용해 주시면 안 돼요? 열심히 할게요.
컨텐츠를 좀 만들어 보려고. 그러니까 오면 프라이빗하게 30분이든 1시간이든 이제 문 close하고 그 사람들한테만 시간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1세대 버전이니까
이게 1세대?
네, 중고로 보여야 되잖아요.
이게 영수증이 있더라고, 처음에. 산 게 이게
이거요?
그래서 이게 65년산이요?
1965년산인가 아마 그래요. 그 당시에 샀을 때 영수증이 3,000파운드인가 이게 있더라고.
3천만 원이요?
3,000파운드.
아, 킹스맨.
그래. 예, 그런 컨셉으로 잡은 거예요. 키 컬러도 그래서 이제 아주 어두운 이제 진녹색으로 잡은 거예요.
우와.
라스트 너무 이쁘다.
그니까.
이게 이제 홍창이고,
우와.
홍창이요?
홍창, 가죽창.
우와.
안쪽에, 안에 보면,
홍창, 그 비싼 홍창.
대박. 아, 이 안에 이거?
안쪽, 손 넣어봐봐요.
대박. 이거 홍창.
나도.
와.
아, 신기하다.
만져봐도 여기 안쪽에 안에. 안쪽에 홍창. 우와.
그래서
우와.
근데 느낌이 다르긴 하다.
이런 재료는 <clears throat> 이태리산이 되게 좋고, 독일산도 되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어.
그러니까 이거 하나를 다 꼬매고, 이것도 꼬매고, 뒤집어서 꼬매고 때리고 하거든?
와, 대박이다.
요거 하는 게 한 족을 하는데 하루 걸려.
와.
그러니까 이걸 할 수 있는 사람, 기술자가 몇 없어, 우리나라에. 이태리산.
이거 좋아해.
여기 이제 이게, 봐봐.
와, 이거 뭐야?
코르크, 여기 코르크 채우는 거야.
코르크?
와, 진짜.
그래서 핸드메이드야. 손으로 이걸 다, 레더를 다 깎았지.
아, 어떻게 깎아?
깎고, 싸개를 하고, 비브람 바닥창을 붙이고,
핸드메이드 스니커즈 처음 봐요.
핸드메이드 스니커즈. 예. 우리 브랜드 이제 로고, eyelet 하나 만들어서 로고 다 들어가 있는 거, one point 하고, 이것도 거의 크로스에 가까운 그 고급이에요. 그러니까 원 칼라 그대로 살려서 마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성화들 배다창들 많잖아.
응.
이게 이제 싸기를 대부분 안 하는 이유는 신으면서 꿀렁꿀렁 눌리거든, 이게. 그러면 필싸개가 사고가 나, 이게. 그래서 경도를 좀 단단하게 만들어서 하게 돼요. 얘는 그렇게 제작이 된 거야. 그래서 이런 스타일이 지금 벨루티나 명품들 보면 뒤에는 많이 나와요, 이런 거. 그러니까 요런 게 있고, 얘는 쪽을 보면 너무 애스럽게 그냥 옛날 스타일로만 하고 있거든.
맞아요.
근데 좀 선진국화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명품들이 하는 작업 방식이나 그런 마인드로 심지어 판매하는 서비스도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봐요. 그 자체가 차별화가 되는 거야. 사업의 차별화. 여기는 지금 안에 이게 각시하고
안녕하세요.
선생님이 전체 개발실 기술 다 이렇게 관리하시고.
아버가 주신
어.
진짜 많다.
완전 깔끔하네.
아, 완전 부업이다. 아, 그래?
앞치마도 너무 귀엽다.
일반 스니커즈와 다르게 자꾸 해보는 거예요.
와, 파티.
바베큐 파티 해 먹어야겠다.
바로.
근데 이렇게 힘들고 하니까 그래서 요만큼만 있었어 원래. 요거 하나 우리 직원들 같이 뭐 회의도 하고 뭐.
한국 사람이에요? 아, 선생님 말씀하신
어딜 갈아타려 해?
그래서 라스트 모양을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렇게 치고 잡고 얘로 조정하면 이게 여기 잡는 손들이거든요. 이게.
네.
손을 잡는 거예요.
얘가 싸주는 거구나.
요걸로 조정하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 선심 녹록하게 만드는 걸 위해서 부드럽게. 다 기모를 하죠, 그죠? 이건 알코올피야. 알코올로 닦아내면 이 칼라 벗겨지면서 자연스럽게 나와. 얘도 봐봐, 이게 파티나 하는 거거든. 이게 이제 약간 블루기가 돌잖아. 베이스를 한번 뿌려서 블루를 한번 뿌리고 그 다음에 여기 투톤 칼라도 더 주고 임팩트를 주고 스프레이를 뿌리는 거야. 테레스 가든 약품들이야. 염료들.
우리 뭐 몇 개 시킨 거야?
응.
세 개는 이거 세 개 시켜도 세 개 시키길 잘했다. 이게 매운?
지금 야, 근데 그래서 브이로그 하나 봐. 이제 라디오 좋아하고 막 이런 일상적인.
아, 이거 맞구나.
네, 다 제가 다 됐어요. 와, 근데 이거 장난 아니다.
밥도 먹어.
언니 밥.
아, 여기 있어.
국물도 있어요.
얘네가 밥을 안 먹었는데 밥 더 먹어.
이거 싶은 것만 올려도 되는 거예요? 아, 해도 되고 지금 이렇게 물어보면 힘들잖아. 지금 여기는 지금
칼질 이렇게 잘라내는 게 이거 저거 못해도 대박.
아무리 해도 제대로 된 포인트를 모르면은 안 돼. 이거 그려.
아.
이렇게 하고 그려 이렇게.
때렸으니까 안 우네. 남이 때렸으면 울었을 건데. 가위 찾아서 저쪽에서 손을 저쪽에 있어.
안 빠지면 여기서 끝에 갖고 손으로 딱 뜯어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 돼. 여기서 이렇게 딱 채우고. 너 이뻐서 내가 볼 때 챙겨온 것 같은데. 팔이 너무 짧아. 나도 짧은데 팔까지.
깊이가 1mm 들어가야 된다. 이만큼 들어가는 거야, 이만큼. 이게 나왔잖아. 풀칠 안 해갖고. 웃으면 해결돼? 웃으면 해결이 된다. 이렇게 되면 나중에 치우치기 힘들어.
응. 근데 여기 CCTV가 다 있어서.
짠.
벌써 먹어요? 짠. 청양, 오, 이것도 시원하다. 시원해, 시원해.
시원하지?
깡냉이, 깡냉이.
잠시만요.
깡냉이 없어요?
날계란 있어.
그거 돈 받을 것 같아서 안 되겠어요.
그래도 뭐 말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아니에요. 아니야, 안 맞았어 아직. 다시 이쯤에서 시작해요. 가까이서. 시작. 안 돼? 전 안 되겠어요. 그냥 먹. 홀팅 당한 것 같아, 민니 언니한테. 오늘 내가 너를 위해서 코스를 아까 그 일부러 거기로 하나 더 달라고 할까요?
아니 언니인가? 계속 오케이 오케이 한이로 어제 계속 오케이 오케이 들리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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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PD?
그럼 진짜 거래처를 다 안다. 저 아저씨들은 몇 개 안 하는 거야?
막 카메라 막 렌즈 요만한 거 빼고 이렇게.
아니 야외수업.